라라님 손 안 하실 거예요?
일로 오실 거잖아요. 다 알고 있어요. 제발, 내가 이겨야 돼. <laughs> 이길 거야.
아, 뭐 그런 것도 모르시겠지.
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 머더님, 저희 이제 막판 가실까요?
예예, 라라님. 막판 오케이. 막판 가시죠.
막판으로 어떤 거가 좋을까요?
아, 이거 일 대일 못하나 에이스 모드는?
일 대일, 일 대일 좋다.
가능해요 이거?
<laughs> 일 대일 가능해요.
아, 가시죠. 몇 라운드 할까 일 대일?
아, 오케이. 일 대일은 한 오 라운드 해야 되지 않나?
오케이, 오 라운드부터 구 라운드까지 있긴 하거든요. 삼 라운드, 오 라운드, 칠 라운드, 구 라운드 있어요.
아, 그러면 칠 라운드요.
네. 칠 라운드 오케이. 라라님 너무 긴장하지 마세요.
아, 네네. 머더님도요.
예.
<laughs> 그럼. <laughs>
에이보급이라.
아싸, 나 레드팀? 아, 파조님 나랑 같은 팀이었구나.
여기 딱 이제 나오겠네요. 실력이, 본 실력이. 예.
그래요, 그래요.
랄라라 성혁 부인님 별풍선 백 개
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성형님, 빠바바밤 빠밤. 성형님은 라라전의 백 점. 아, 폭을 까시네.
아, 긴장하셨어요?
어, <laughs> 천천히 하시려나 보네요.
아, 당연하죠. 라라님 일 대일인데
음.
지피지 이렇게 백전백승 아닙니까?
아, 안 맞으셨네요.
맞길 바라, 바라셨나 본데요.
안 보신가 본데요? 아, 이거 맞잖아.
<coughs> 어, 음.
<laughs> 제발.
라라님, 저 이제 제대로 할게요.
네네.
네네네.
저도 이게 자존심이 걸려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.
아, 그래요?
네, 열심히 하려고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파조님 무슨 미션? 아, 잠자리님 고맙습니다. 머더님이랑 일 대일에서 설깔빵은 절대 못하지. 절대 안 돼요. 응, 일 대일. 사 라운드 승리 시 삼백 개요?
아, 삼 라운드까지만 드릴게요, 그럼.
아, 제 고탭 소리 들리시나요?
네, 너무 잘 들리는데요, 라라님.
<laughs> 아, 들렸는데 어떡해.
<coughs> 아, 뭐 이제부터 따면 되죠.
<laughs> 아, 그쵸, 그쵸.
예, 예.
전 일단 사 라운드가 목표라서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아, 라라는 미션 걸리셨대잖아.
<laughs> 라운드, 아, 잠깐만.
저예요.
아, 오키 파전님. 연승 아니어도 되고 사 라운드만. 그 위로는 더 올라갈 수도? 헐. 알겠어요.
제 고탭 들리시죠?
네네. <laughs> 벌써 움직이고 계시네.
<laughs>
<laughs> 아, 거기 계시네. 아, 진짜.
아, 예, 예. 아, 괜찮으세요?
아, 아, 나 개군 줄 알았는데. <laughs> 비트를 잘하시네요. 비트 선택하면 안 되겠다.
아, 아니, 피트 하세요. 괜찮아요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제가 무슨 랩 할 것 같으세요?
저는 듀오 할 것 같아요.
네. 듀오요? 네, 프로방스예요.
예?
<laughs>
<laughs> 아, 듀오 할 것 같다면 듀오 할 줄 알았는데.
아.
아, 오키 파전님? 여러분, 왜 채팅창에서 갑자기 싸우고 있어요? 싸우지 마요. 혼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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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. <clears throat>
어. 열심히 고탭하시네요.
네.
<laughs> 아, 제발! 아, 다 잡은 건데.
아.
아, 너무 아쉽네요, 진짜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 잘하셨는데.
<laughs> 라운드당 백 개신가요?
예, 예, 예. 무슨 맵 할 것 같으세요?
아, 저 후방이요.
푸방이요?
네.
그러면 듀오 한번 해드려야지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뭐야. 아, 비트다.
아, 아, 아. 아, 자신 없는데.
<laughs>
아, 나 자신 없는데.
자신 없어요? 질 자신?
아, 네?
<laughs>
아, 절 너무 잘하시네.
그럴 줄 알았어.
설 바로 하실 건가요?
저요?
네.
아, 살 바로 해드릴게요, 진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설 바로 하시는 거예요, 네.
예, 바로 뛰세요. 예, 바로 뛰세요. 설할게요.
네, 설, 설. 감사합니다.
아!
<laughs> 아, 또 이렇게.
<laughs> 와!
아이고, 고마워라.
어, 너무 잘 쏘시네.
루나. 스타덤님 어서오세요. 전 일라만 더 따겠습니다.
제가 여기서 다 이기면 라라님 한 푼도 못 받나요?
아, 아, 네. <laughs> 한 푼도 못 받죠?
<clears throat> 크로스포트?
역시 크퍼지. 혹시 지르시나요?
어서 나와.
말씀이 없으시네요.
달빛이.
아이고! <laughs> 아니,
어, 뭐야, 마이크 꺼졌었네. 아, 뭐지?
와, 이걸 이렇게 하신다고?
아, 마이크 꺼졌었네? 아, 마이크 꺼졌었어요.
아, 너무 아깝다, 근데 진짜.
<laughs> 차도 받았는데.
아,
아, 피스되고 너무 무섭네.
소방하시나요?
프로방스요? 아, 원하시는 것 같으면 해드릴게요.
<laughs> 아, 네.
아, 안 하려고 그랬는데 원하시는 것 같길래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니꾸님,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오신 분들, 인사 빠진 분들 반가워요.
미호가 내가 못한다고? 그럴 일이 있나.
그래, 나 일라만 따자. 일라만 따면 돼.
설할게요.
네.
라라님 괜찮으세요?
혹시, 혹시 헤드 맞아주시겠어요? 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 아, 라라님 원하시는 게 뭐예요?
안 돼.
예, 이제 뭐 제가 많이 골랐으니까 라라님이 원하시는 맵 한번.
저, 저, 에보요.
에보요?
네.
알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면 프로방스로 갈게요.
성민님 안녕. <laughs> 야, 답은 정해져 있었네요?
아,
아, 이, 레드 자신 있지, 뭐. 레드, 참나.
벌써 사백 개 마련하셨네요? 야, 또 이제 <laughs> 마이크. 아니, 방금
아니, 마이크 자꾸 꺼졌다 켰다 하지 이거?
<laughs> 거짓말!
아, 마이크 왜 자꾸 꺼졌다 켜졌다 하지?
와, 이렇게 하신다고?
아, 야, 아 마이크가 꺼졌다 켜졌다 하네.
아, 근데 일라가 안 따이냐?
아유, 바꿔야겠다 이거. 아, 이거 바꿔야겠네.
보여드릴게요, 이제.
<laughs> 예, 어떤 맵 하실래요? 라라님.
저, 저, 푸방이요?
네. 빨리빨리. 후방이요?
에.
아, 그럼 크로스퍼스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레드네.
<clears throat>
초림님, hi.
루나.
아, 많이 아프시겠어요. <laughs> 어, 그쵸.
조, 조금 아프네요.
아유, 아프네요.
라라님 괜찮으세요?
<laughs> 아, 저도 좀 아프네요.
<clears throat> 와, 아우,
알아! <laughs> 사 라운드! Yes! 야, 다행이다.
루나.
아, 잘하시네.
미션 성공, 일단. 여기서부터 이제 연승하면 되는 거죠?
어, 그런가요?
네, 저 연승하면 보너스 있거든요.
보너스.
네네, 어제 들어왔어요. 우리 파존님 미션.
서로 잘하는 맵이 하나씩 있었네. 라라님이랑 저랑.
<laughs>
<clears throat>
롱에 안 보이시네요?
그래요? 라라님 어디시지?
아,
<laughs> 아, 라라님 어떡해요.
진짜!
맵 결정권이 저한테 있네요.
<laughs> 괜찮아요? 아, 연승도 깨졌는데 나머지 라운드 다 따버려야지.
아, 그러면 아, 어쩔 수 없네.
<laughs> 아, 근데 푸방을 너무 잘하셔.
어쩔 수 없네. 제가요? 아, 아니에요.
네. 푸방이 이길 수가 없는데?
해, 권희 회장님 안녕하세요. 뒷곰님 hi. 설하신다고요?
아, 아.
아!
네. 어!
<laughs> 이거를 어쩌나. <laughs> 이거. <laughs> 야, 나 갑자기 뒤에 사운드 들려서 깜짝 놀랐네.
<laughs> 호호.
<laughs>
오호. 육 대 육인가요?
네. 아, 육 대 오네요, 육 대 오.
육 대 오.
아, 선택 못했다. 아, 푸바 나왔어.
아!
망했다. 윤민님, 미령곰탱이님, 안녕하세요.
아, 네. 아, 프로방스 자신 없는데.
하, 나도 자신이 없네.
아, 자신이 없다, 정말.
오 대 육.
왜 지르세요?
아프네요?
왜 지르세요, 라라님?
안, 안 찔렀는데요?
라라님은 걸리면은
아! <laughs>
라라님 손 안 하실 거예요?
일로 오실 거잖아요. 다 알고 있어요.
아!
제발 내가 이겨야 돼. <laughs> 이길 거야. <laughs>
아, 뭐 크로스포트 고르시겠지. 어?
아, 그럼 그럼. 페이스님 안녕하세요.
아, 고르세요, 고르세요.
아, 우리 공정하게 둘 다 못하는 거 할까요?
어, 아, 원하시면, 어, 두어요?
공정하게. 아, 근데 좀 안 좋은 <laughs> 블루네 하필이면.
어른이 안녕하세요. 둘 다 좋은 거 아닌가요?
블루가 더 안 좋죠.
아, 진짜요?
어, 아닌가? 난 레드가 더 쉽던데. 어, 폭을 쓰셨네요?
네네.
네. 어, 설을 안 하시고. 저는 가지 않을 거예요.
오지 마세요.
어, 저는 설 하셔야 될 텐데. 이제 슬슬 하실 때 됐는데.
Bomb has been planted.
아! 아! 이럴 수가.
아, 근데 설 어디다 했어? <laughs> 어쩔 뻔했네. <laughs> 머더님 이겼다. 나이스, 이겼다. 이겼다. <laughs> 아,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릴게요.
라라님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예, 예.
라라님 미션 있으신 것 같길래.
아, 그니까요. 오늘은 져주시고.
아이고, 우리 봉곤 형님 육백육십육 개 나이스!
이야. <laughs> 오늘 수고, 마-, 수고 많으셨어요.
아, 라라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네네. 다음에 또 기회 되면 같이 해요.
예, 수고하셨습니다, 진짜.
네, 오늘 전적 꼭 기억해주세요.
예.
<laughs> 네. 아, 귀여우시네. 아, 파존님 고마워, 진짜요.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, 아이고, 우리 파존님 잘했다고 찌찌고.
물결표 파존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 수고했어요.
나른한 오후에 카페인 필요한 걸까요? 나는요 그런 거 없어요. 참 착하네요. 별풍 오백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, 진짜. 라라 유튜브 구독해주실 거죠?